일본군 자위대가 사용하는 타입 2 알루미늄 두 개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밥을 짓는 것에 2인분의 밥이 됩니다. 2인분의 밥, 찜이 가능해집니다. 프라이팬용 Made in Japan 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계란찜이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eolleongi chennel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본군 반합이고요. 자위대가 사용하는 반합이라고 합니다. 현역 자위대원이 실제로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규격의 반합입니다. 영문으로는 타입 2 Battle cooker. 실제 군용은 아니고 그 민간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일본 그 방위성에서 이 반합을 생산하는 동일한 공장에서 동일한 규격으로 생산된 제품으로, 기존에 우리 한국군이 사용하는 반합은 이거보다 위로 더 길죠. 그런 게 그 과거형의 반합이고, 현대 전장 환경은 실제로 야전에서 취사를 하거나 하는 그런 용도가 좀 적어지다 보니까 이거를 좀 더 소형화 시켜가지고 반합의 크기를 줄이고, 반합 조리를 하는 용도보다는 식기로서의 용도를 좀 더 강조한 그런 형태의 반합입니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외부는 그 aluminite 코팅, 뭐 산화피막이라고 하던데 그 긁힘이나 외부 자극에 대해서 더 저항이 좋다고 합니다. 그람수는 400g이고 이 바닥의 두께는 0.9mm. 알루미늄 외에 이 손잡이 부분과 이 걸쇠 부분은 쇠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특징을 설명하자면, 손잡이를 잡고 들었을 때 반합이 뒤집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아래쪽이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 가지고 이 부분에 걸려서 튼튼하게 이제 고정이 되는 그런 형태고, 그래서 뭐 조리를 하더라도 이게 빙글 돌아서 음식에 쏟아지거나 하지 않고 흔들림이 없이 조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삼각대 같은 것에 이 윗부분을 걸어서 음식을 불 위에서 조리를 하면 됩니다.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성은 반합 본체와 속뚜껑, 겉뚜껑으로 되어 있습니다. 겉뚜껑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손잡이를 잡고 음식을 먹을 수가 있고, 속뚜껑 두 개를 이렇게 겹쳐 가지고 손으로 잡고 야전에서 뭐 이렇게 음식을 땅에 놓지 않고 이렇게 들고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동양에서 만든 반합이라서 일반적인 그 어떤 식기 용도 외에 밥을 짓는 것에 굉장히 그 특화되어 있습니다. 여기 눈금 보이시죠?
눈금. 이 반합 본체는 두 컵의 쌀을 넣고 물을 이 눈금에 맞춰 가지고 물을 붓고 조리를 하면 2인분의 밥이 됩니다. 요 속뚜껑에도 눈금이 있죠. 밥 1인분을 넣고 이 속뚜껑만큼 물을 부어주면 1인분의 밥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 이렇게 반합이 겹쳐지는데 요 안쪽으로 이제 구멍이 있어서 요 아래쪽과 연결이 되죠. 그래서 아래쪽에 물을 넣고 요 속뚜껑 쪽에다가 음식을 하게 되면 찜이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요 1인분의 밥을 할 때는 직화로 하는 게 아니라 쌀을 찌게 되는 그런 효과로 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냄비밥을 하면 밥이 많이 타잖아요. 그렇게 밥을 태우지 않고 양질의 1인분의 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뚜껑은 프라이팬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ROTHCO Made in Japan 이렇게 음각이 되어 있습니다. ROTHCO Made in Japan. 자, 그러면은 먼저 1인분의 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쌀 한 컵을 붓고 씻어서 물을 눈금까지 맞추겠습니다. 반합 안에 물을 붓고요. 그리고 속뚜껑에다가 쌀 한 컵과 눈금까지 물을 넣었습니다. 뚜껑을 닫아주고요. 불을 켜겠습니다. 냄비밥은 센 불로 먼저 이 물을 끓게 만들고, 물이 끓으면 그때부터 불을 줄이고 총 20분간 조리하면 밥이 됩니다. 센 불로 한 4분, 불을 낮춰서 한 16분, 총 20분 조리를 하면 됩니다. 미니멀 캠핑이나 bushcraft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요 반합 하나만 들고 다녀도 대부분의 그 취사나 식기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1인 솔로 캠핑에 매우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반합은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약간 밀봉되는 형태의 그런 제품이라 가지고 압력밥솥처럼 어느 정도 강한 압력으로, 자, 물이 끓었으니까 불을 낮추고, 자위대 반합은 찌기 때문에 밥을 태우지가 않습니다. 불 조절을 세밀하게 할 필요도 없이 편안하게 조리가 됩니다. 20분이 지났습니다. 밥이 잘 됐나 한번 살펴보시죠. 자, 개봉 뚜껑을 열겠습니다. 개봉. 이렇게 속반합에 밥이 잘 되었습니다. 잘 익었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훌륭하게 밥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밥은 다 되었고 뚜껑을 후라이팬처럼 이용해서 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스팸 구이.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스팸 구이 완성. 자, 국 조리 중입니다. 물이 끓고 있고요. 치킨 스톡 조금, 계란물. 자, 이렇게 일본군 반합을 이용해서 한 끼 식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밥, 구이, 국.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meolleongi chenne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ROTHCO 반합 2인분의 밥을 좀 마쳤습니다. 밥이 잘 되었나 한번 열어볼게요. 네, 겉보기에는 밥이 아주 잘 되었습니다. 물이 끓어 넘치는 시점에서 불을 약불로 줄인 후 16분 조리. 네, ROTHCO 반합으로 2인분의 밥이 훌륭하게 완성됐습니다. 조리한 건 계란찜이고요. 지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물을 넣어서 스팀을 만들고, 중간 반합 쪽에다가 계란찜을 넣었습니다. 네, 계란찜이 아주 잘 됐습니다. 들 수가 있습니다. 여보, 계란찜 줄게.
응. 어디야? 이거 너무 멋지지 않아? 부탁가서 어쩔 거니? 이제 이거 별로야?
아니, 여보가 이걸 꺼내놨던데?
안 된 게.